형아도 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. 됐다. 이 조합으로 몇 점 갈지는 모르겠네. 유튜브 제가 하는데 근데 많이는 안 올려요, 동영상을 제가. 유튜브 하긴 하는데 동영상을 많이 안 올려. 자, 한번 에피쓰리에서 여러분들 이 조합 한번 가볼게요. 점수 몇 점 나올까 궁금하네. 자, 뭐 빠른 스타트 그 기본적으로 쓰고 시작해야지. 눈사람 나 이거 다 모았어 이거. 아우, 추억이다. 악마맛 쿠키 이거 진짜 오랜만에 쓰네. 추억이다 추억. 오케이. 자, 아이고 폭죽 빵빵 지금 다 흡수하죠? 오케이, 좋아요. 아이고 폭죽을 다 흡수하네. 다 흡수해. <laughs> 발치몽. 오케이, 좋아요. 나 눈사람 나도 그 최종병기 어제 혼자서 했는데 다 모았어. 노래 제목 백팔십 도야. 백팔십 도. 에피쓰리는 일곱 바퀴 불가능한데 에피소드 원은 일곱 바퀴 가능하죠. 일단 뭐 추억의 조합 오늘 다 하고 그리고 바로 일곱 바퀴 도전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. 아이고 영 점 오 바퀴 했다 시작하자마자 이러면 안 되는데. 괜찮아, 어차피 뭐 추억의 조합이니까. 잡았다 대리결제가 안 된다고요? 지금 많이 바쁜가 보네요 여러분들. 잡았다 대리결제 여러분들 그 조금만 여러분들 결제하신 분들 조금만 다들 기다려주세요. 지금 잡았다 해서 지금 많이 바쁜 것 같은데. 영 점 오 박은 날라오는 코딱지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. 에피소드 쓰리나 에피소드 투는 그 화살 같은 거, 에피소드 쓰리는 이런 코딱지 같은 거 날라오는 거, 그런 거 박으면 영 점 오 박이에요. 아, 음유시인이 개인적으로 기대되네. 음유시인으로 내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음유시인 그 생명의 노래하는 거 맞죠 여러분들? 생명의 노래 그걸로 쭉 지속해, 지속해야 되는 거 맞지 않나? 음유시인 점프 몇 번마다 여러분들 그 노래가 바뀌죠? 점프 일곱 번인가 여섯 번인가 까먹었네. 그치, 파괴의 노래로 어려운 구간 막 조절하고 이랬었는데 옛날에 시즌 쓰리 때는 그 파괴의 노래 있잖아요 여러분들. 그걸로 막 차창 같은 거 어려운 구간 막 파괴의 노래 조절하고 그랬었는데 추억이죠.
오케이. 비제이 혀니수혀니 뭐냐? 비제이 혀니수혀니 <laughs> 닉네임 저 오지네. 네, 우리 글런님 어서오세요. 네, 이거 악스음 조합이에요. 지금 추억의 조합. 근데 피가 확실히 얼마 없네요 지금. 나빠요 진짜. 개 노잼이다 진짜. 재밌냐 그게? 여러분들 뭐 크리스마스 이브, 이브인데 여러분들 저희랑은 뭐 관련 없는 날이죠 여러분들. 내일 크리스마스 때 수연이 여러분들 방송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보내야지. 내가 절대 혼자 보내고 싶어서 보내는 게 아니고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보내려고 내가 일부러 밖에 안 나가는 거야. 어, 자. 오케이. 큰일났다. 아, 이거 일 단인데. 아, 존나 처박네. 큰일났네. 지옥도 못 갈 것 같은데 이 피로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 피로 지옥도 못 갈 것 같은데 큰일났다. 큰일났어. 오케이, 가자. 아니요, 이걸로 지옥 일곱 바퀴 못해요. 에피소드 일. 에피소드 일. 이 조합 좋은 게 아니고 추억의 조합이에요. 추억의 조합. 신청곡은 안 받아요. 여러분들 하나 틀어주면 다 틀어줘야 되니까 제가 신청곡은 안 받아요. 우리 걸스데이 언니들 노래 나오네요. 아, 나 여기서 왜 이렇게 박냐. 나 큰일났다. 다시 할까? 아이씨. 에이씨, 그냥 음유시인 한번 달려보자. 어차피 뭐 점수 내는 용이 아니니까 쭉쭉 갈게요. 아, 좀 안 박았으면 좋겠네 이제부터. 오케이, 나이스. 다시 하지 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특전사 타이밍 나쁘지 않네요. 일단 음유시인 할 때 진짜 추억이 새록새록 할 것 같아. 옛날에 음유시인으로 돈 벌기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돈 벌기 자체도 음유시인을 안 쓰죠. 음유시인이 완전히 지금 퇴물, 퇴물 중에 퇴물, 개 쓰레기 중에 쓰레기가 됐죠, 음유시인. 가보자. 자, 음유시인이죠? 자, 점프를 계속해야 돼, 이거. 내 기억으로는 점프를 계속해야 돼. 자, 파괴의 노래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나이스! 어, 돈 나오잖아. 잠깐만.
아, 이거 점프했으면 안 되잖아. 그러고 보니까 시작부터 생명의 노래였네? 아, 아 노래 괜히 바꿨다. 시작부터 생명의 노래였어. 아, 노래 다시 바꿔야 돼. 아, 시작이 생명의 노래였구나. 몰랐어, 몰랐어. 나 음유 처음이어가지고. 어, 자, 어, 이 단 점프를 최대한 아껴야죠. 근데 여기 이 단 점프하는 구간이 너무 많아. 아씨, 벌써 지금 벌써 변신했네. 오케이, 가자. 유라 어서와. 오케이. 에이씨, 너무 헷갈리다. 오케이. 아, 스포트라이트 타이밍. 아, 이 단 점프 욕심 너무 부렸다. 빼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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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꼼. 우리 어서와. 자, 일단 보탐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네, 지금 조합은 악마스포 음유신 맞아요. 형님, 저 언제든지 나갈 수 있죠. 이제 시간 맞는데. Can you feel my heartbeat? Heartbeat, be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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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t. 그것도 너를 향해. 점수 은근히 높네, 진짜. 나이스, 가자. 아, 젠장. 아, 점프 욕심 너무 부린다, 진짜.
오케이. 아, 뭐야, 점프를. 아, 힘들게 진짜 점프 다 했는데 벌써 변신하네. 아. 오케이, 좋아요. 생명의 노래하면 피가 차요, 피가. 이거 생명의 노래 맞냐? 아우, 노래가 헷갈리네. 아이씨. 와. 할 게 못 되네요. <laughs> 할 게 못 돼, 진짜. 너무 어렵네. 우리 나엘님 어서오세요. 할 게 못 되네. 할 게, 할 게 못 돼, 진짜. 아우. 너무 어렵네. 너무 어려워. 자, 일단 뭐, 악슴 지울게요, 일단. 자, 이제 피토뱀이죠. 피토뱀이 진짜지? 우리 소다일사님 서포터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. 피토뱀은 여러분들 에피소드 투에서 옛날에도 많이 썼는데, 피토뱀 이거 에피소드 투에서 한번 가볼게요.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소래천? 소래천은 추억의 조합이 아니지, 그건.